자, 오늘 영화 얘기 오랜만에 할 텐데 요즘에 영화관 안 가다가 오랜만에 이제 영화관을 가서 영화 한 편 보고 왔습니다. 제가 본 영화는 이제 자백이라는 영화입니다. 이 영화는 이제 스릴러인데 원작이 있어요. 인비저블 게스트라고 원작이 워낙 유명하고 재밌다는 입소문이 있어서 아마 원작을 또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. 스페인 영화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각색했을 것이냐, 재밌을 것이냐 이런 기대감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감독님은 윤종석 감독님이고 이분이 이제 예전에 그 마린보이라는 영화, 그 김강우 씨인가요? 나오셨던 그 감독이고, 이제 주연이 소지섭 씨, 저와 또 인연이 있죠. 저랑 옛날에 프로그램을 같이 했던 이제 조은정 씨가 이제 소지섭 씨의 와이프가 되셨죠. 김윤진 씨는 뭐 다들 아실 거고, 나나 아이돌이었다가 이제 배우로 전향하신 이제 이분들이 나오시는데, 결혼식장 갔냐고요? 아니요. 그때 깜짝 놀래가지고 카톡을 보냈어요. 축하한다고. 그 이후로 연락한 적은 없습니다. <laughs> 고맙다고 했어요. 그때 카톡 보내니까 고맙다고 했어요. 너무 놀래가지고. 아무튼 그렇고, 일단은 원작이 워낙 훌륭한 거라서 참고로 저는 원작은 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중간에 나오는 반전이라든지 전혀 모르고 봤고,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은 부잣집에 이제 결혼을 한, 부잣집 딸과 결혼한 소지섭이 있는데, 소지섭도 부자예요. 근데 얘가 내연녀가 있어. 그게 나나야. 내연녀가 나나인데 어느 날 이제 전화를 받습니다. 돈 10억을 갖고 어디로 와라. 안 오면은 너 불륜 사실 다 밝히겠다. 그래가지고 갔더니 거기에 자기 내연녀도 있는 거야. 그 둘이 딱 있었어. 둘이 딱 와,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괴한이 들이닥치더니 소지섭을 머리를 쳐서 정신을 잃게 만들어요. 그리고 소지섭이 이러고 깨어났더니 나나가 죽어 있어. 그래가지고 소지섭이 살인자로 몰려요. 그래서 이제 김윤진 변호사를 씁니다. 이 변호사는, 김윤진은 1위. 아, 그러니까 한 번도 진 적이 없어. 1위가 아니라 <laughs> 한 번도 진 적이 없는 변호사를 써요. 그래서 이 변호사와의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 사건을 재구성하는 약간 스릴러 같은 형식의 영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 내용이에요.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다시 조각을 맞춰가는 식으로 이제 김윤진과 소지섭의 대화를 통해서 과거의 어떤 이야기들을 맞춰가는 형식으로, 조각조각 맞춰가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방식이고, 스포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영화를 보고 나와서 받은 첫 느낌, 가장 먼저 생각난 거는 나나 왜 이렇게 이쁨? 나나 왜 이렇게 이쁘지? <laughs> 이 생각이 일단 들었고요. 아니, 여기서 긴 머리였다가 중간에 머리 자르고 쇼컷으로 나오거든? 근데 쇼컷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야. 아, 근데 와이프랑 같이 봤는데 와이프도 똑같이 얘기했어. 와이프가 먼저 얘기했어. 나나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? 이렇게. 너무 매력적으로 나와요. 그리고 나나 씨가 저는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지 몰랐어요. 나나 씨가 연기를 되게 잘하더라고요. 나나 씨 연기가 너무 좋더라고. 나나 씨가 이렇게 연기 잘하는지 몰랐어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제가 소지섭 씨에 대해서 조금 약간의 안 좋은 이미지가 있긴 있었어. 솔직히 소지섭 씨 그 군함도도 그렇고 최근에 외계인에서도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영화에서는 나는 괜찮았어요. 소지섭 씨 연기 괜찮았고 김윤진 씨도 괜찮았고 전체적으로 연기적으로 나 괜찮았고 여기 또 조연으로 나오는 나나를 도와주는 그 아저씨가 있거든요. 그 아저씨가 연기를 되게 중심을 잘 잡아주시면서 잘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저는 괜찮았다. 내 허들이 좀 낮기도 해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이걸 얘기해주고 싶어. 제가 기본적으로 기대감이 좀 낮은 영화는 좀 오히려 좀 좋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오히려 기대감이 높으면은 실망을 좀 크게 하는 법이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제가 약간 영화 보는 방식이 솔직히 이 영화는 기대 하나도 안 했어. 이 영화는 솔직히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봤어. 심지어 리메이크라고 하니까 원작이 워낙 뛰어나다고 보니까 재미없겠네 그럼. 보통 이 리메이크들이 잘 되는 경우가 없잖아. 그래가지고 기대 많이 안 했거든. 근데 연기들이 비교적 괜찮았다. 그리고 영화가
그 남자분 최민식 동생임.
맞네. 최광일 씨 연기 잘하시더라고. 그리고 영화가 나는 원작을 모르잖아. 내용을 모르고 쭉 봤는데 몰입감이 있어요. 이게 약간 끝까지 간다 정도의 어떤 몰입감은 아닌데 거의 거기에 준하는 계속 스토리텔링이 이어지면서 이 조각을 맞춰가는 과정이 계속 영화를 몰입하게 만든다. 시간이 좀 잘 간다. 재밌다. 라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반전도 나름 생각지도 못했어. 이런 반전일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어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중간에 반전이 계속 되거든. 중간에 한번 계속 이야기가 틀어. 이 소지섭을 무죄로 입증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 이야기를 짜맞추는 어떤 반전이 있거든. 사실 이런 거 아니야? 저런 거 아니야? 이러면서 막 둘이 이야기를 하면서 막 이야기를 짜맞춘단 말이야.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반전이 있고, 그리고 막판에 진짜 찐 반전이 한번 딱 나오거든. 진짜 예상도 못했어. 진짜 예상도 못해가지고 난 좀 뭐지 이게? 약간 뒤통수 맞은 느낌? 원작을 안 봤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 봤어요. 그리고 내 앞에 어떤 커플이 와서 영화를 봤거든. 근데 영화 끝나고 이 커플도 이 영화 잘 모르고 왔나 봐. 끝나고 뭐야 생각보다 재밌는데? 막 이러고 가더라고. 진짜로. 생각보다 재밌는데? 이러면서 가더라고. 저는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었다. 굉장히 몰입감 있게 끝까지 잘 끌고 갑니다. 연기들도 괜찮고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보시고, 내용을 반전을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아쉬운 점은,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점은 원작을 보신 분들은 좀 지루할 수 있다. 왜냐면 반전을 알고 보기 때문에. 실제로 제 와이프도 원작을 봤어요. 제 와이프도. 근데 내 와이프는 초반이 좀 지루했대. 왜냐면은 원작의 그 반전 내용을 알고 있다 보니까 초반이 조금 지루한 면이 없잖아 있대. 처음에 이 둘이 만나서 막 얘기하고 이런 게. 근데 나는 모르니까 막 계속 보는데. 아, 나나는 예쁩니다. <laughs> 나나 진짜 예쁘게 나와요. 나나 쇼컷이 진짜 예쁘게 나와. 아쉬운 점은 김윤진 씨가 잘못은 아닌데 김윤진 씨를 조금 더 나이가 든 배우가 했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. 이거는 반전과 관련된 내용이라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김윤진 씨의 배역이 조금 더 나이가 먹은 분이 했으면 좋았겠다. 여기까지. 반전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조금 더 연배가 있는 배우가 했으면 훨씬 더 뭐 할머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조금 한 50대 이상, 물론 김윤진 씨가 너무 동안이시죠. 어리신 건 아닌데 더 조금 더 뭐 김해숙 배우 정도 느낌? 아니면은 김해숙 씨 말고 그 동년배 그분도 생각났는데 그 김숙 씨 말고요. 근데 아무튼 그렇다. 그거 외에는 그냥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. 원작을 내가 보진 않아서 더 재밌게 볼 수 있었다. 그래서 이 원작을 모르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다. 아, 그리고 원작이랑 좀 다르대. 약간 풀어가는 방식이 약간 다르다고 들었어. 나도 원작을 안 봐서 뭐가 다른지 몰라. 원작을 안 보신 분들은 완전 추천이고, 보신 분들은 나중에 나오면 봐라. 뭐가 다른지 한번 보는 재미가 있다. 추천. 재밌었습니다. 나나가 진짜 예쁘게 나온다. 이거는 보신 분들은 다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. 평점 몇 점이냐고? 보통 영화는 이제 평점을 별 5개로 하잖아. 저는 요거는 3.5 줄 수 있다. 별은 3.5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4에서 0.5 깎인 이유는? 근데 뭐 특별한, 뭐 되게 대단한 어떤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. 그런데 뭐 연기가 뭐 폭발적이진 않아. 막 개쩐다 연기 씨. 와, 막 이 정도는 아니야. 그냥 구멍이 없다 정도지 역대급 뭐 이런 느낌은 아니야 사실. 다른 3.5 뭐가 있냐고? 뭐 기억이 안 나네요. 영화 쪽은 내가 평점을 안 매겨서. 아무튼 그렇다. 손익분기점이 높지 않을 것 같던데 그렇게 돈 쓸 만한 곳이 없어요. 약간 밀폐된 공간 안에서 주고받는 게 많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.